포크 부인, 어서 와요.
어머, 카인 식사 중이구나.
잘 먹었습니다.
카인은 정말 밥을 맛있게 먹네요. 우리 아이들은...
마음의 양식으로 식사했어요.
냥이들이랑 같이 사려 먹을래요.
코지 부인, 무슨 비결이라도 있나요?
비결요? 아무래도 플레이팅이 아닐까요?
플레이팅이요?
네, 접시에 음식을 예쁘게 담는 거예요.
정말 그것만으로 된다고요?
네, 보기에 좋은 게 맛도 좋은 법이잖아요.
얘들아, 이것 보렴. 왕실에서 사용하던 로얄 프리미엄 컬렉션이란다.
우와, 맛있겠다.
차비, 그건 장식용이야.
<laughs> 오늘의 메인 요리는 먹음직스러운 발효 치즈 컵케이크. 보기에 좋은 게 맛도 좋지 않겠니?
보기보다 굉장하군요.
환상적인 사이드 요리도 곁들여볼까? 오늘의 사이드 요리는 뾰족뾰족 성게 푸딩.
차비 같아서 먹기 곤란해요.
몸에 좋은 채소도 먹어야지. 고영양 콤보 버섯과 브로콜리.
멋진 버섯구름이네요.
우와, 폭발이다, 폭발!
마지막으로 달콤 담백한 소스를 뿌려주면 환상적인 식사 완성!
환상적인 결말이군요. 그럼 이만.
오늘은 치킨 마사를 먹자.
전혀 소용없어요. 왜 내 요리를?
참, 제일 중요한 걸 깜빡했어요. 아이가 좋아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좋아하는 모양이요?
네.
응?
희고 깨끗한 접시에 먹물 파스타, 파프리카 구이, 오렌지도 한 조각, 그리고 소스로 장식을 하면
이건...
우와, 틀리다. <laughs>
어때요? 정말 잘 먹죠? <laughs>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